안녕하세요 여러분, 버블톡톡이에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분. 저번 주에 영상을 못 찍어서 이번 주에 최대한 빠르게 돌아왔는데요. 자, 그러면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? 오늘은 mine 실험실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오! mine 실험실로 그렇다면 들어가 볼까요? 오늘의 첫 번째 실험, 바로 철골렘은 과연 좀비가 몇 마리나 있어야지 죽을지 궁금하지 않나요? 과연 실험 결과는 무엇일지 바로 실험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제가 미리 세트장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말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철골렘은 주민 집이 마을이 생성됐을 때 마을을 지키기 위해 생성되는 몹인데요. 과연 좀비가 몇 마리나 있어야 이 철골렘이 죽게 될까요? 자, 일단 철골렘 한 마리를 소환을 해주고요. 그리고 좀비를 우선 한 마리를 소환해 보겠습니다. 네, 한 마리는 택도 없었고요. 그렇다면 두 마리는? 아기 주민 생성이 됐는데 과연, 아, 역시 주민 세 마리가 소환이 돼버렸는데 주민 세 마리도 역시 철골렘한테 무리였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네 마리는? 네, 네 마리도 무리였네요. 또 다섯 마리는 어떨까요? 여섯 마리! 네, 철골렘은 여섯 마리 앞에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. 자, 오늘 실험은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안녕!